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운동화는 뭐 나이키도 아니고 아디다스도 아니고 뉴발란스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제가 앞에 말한 브랜드보다 운동화 역사가 더 오래되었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심지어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신는 러닝화 중에 일 위 아니면 이 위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브룩스라는, 제가 구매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어요. 브룩스는 생소하시죠? 왜냐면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뭐 아식스 이런 게 가장 유명한데, 미국에서는 이 브룩스라는 제품이 어, 잘 나가요. 한국에서는 삼성물산이 수입 및 유통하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확실하고 유통도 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그 브룩스 고스트 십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지금은 십삼까지 나온 것 같은데, 이 십이의 장점이 무엇이냐면 어, 나이키나 아디다스, 뉴발란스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 정도 줘야 가질 수 있는 퀄리티를 얘는 단돈 최저가 오만 원대, 배송비 포함 오만 원대에 어, 십만 원 상당 이상의 스펙을 누릴 수가 있어요. 보시면 신발 밑창이 꽤 두껍죠? 뒤로 갈수록 이렇게 밑창이 두꺼워집니다. 키가 조금 더 더 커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그 밑창이 얇은 운동화 신, 신발 신으면 키가 확실히 낮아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편한 운동하면서 이렇게 밑창이 긴 거, 아니 밑창이 두꺼운 거 신으면 키가 확실히 좀 커지는 효-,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창이 그냥 밑창이 아니라 폭신폭신해요. 그래가지고 신고 다니면은 발에 무리가 확실히 덜 갑니다. 피로도가 덜해요. 좀 딱딱하고 피곤한 신발 신으면은 한, 한두 시간이면은 발이 뻐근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브룩스 고스트 십이는 이름값, 이름값을 해서 그런지 정말 사뿐사뿐 걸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신발이 일자가 아니라 앞쪽이라고 해야 되나? 이 앞쪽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걸을 때, 이렇게 걸을 때 사람이, 사람 발은 저절로 이제 걸을 때 발이 구부러지잖아요. 근데 이 신발은 미리 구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걸을 때 편하게, 편하게 걸을 수가 있어요. 발에 무리가 덜 가는 거죠. 신발 디테일 꽤 괜찮습니다. 여기 다 통풍 처리가 되어 있고 땀도 잘 안 차요. 통풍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환기가 잘 돼가지고 만약에 발에 땀이 좀 나시는 분들이라도 금방 마를 수 있게 이렇게 엠보싱? 통풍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창, 브룩스 제품은 약간 트레일 러닝화 느낌? 밑창이 이렇게 오돌토돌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포장이 안 된 산인데 산에서 걸을 때도 이 밑창이 다 바닥을 움켜줘가지고 딱 잡아줍니다. 미끄럽지 않게.
이게 오만 원대거든요. 저는 오만 원대에 이 신발 살 수 있으면은 다른 신발 절대 안 신을 것 같아요. 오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이 브룩스 인지도가 떨어지긴 하지만 이 신발이 정말 괜찮다 생각합니다. 또순아, 어이구, 왜 밀면 안 돼. 얘들이 조심성이 없니? 얘 나와봐. 에? 아이고. 신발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확실히 편해요. 걸으면 폭신폭신 걷는 게 좀 재밌습니다. 약간 그냥 걸어도 뭔가 사뿐사뿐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이, 이 땅바닥은 딱딱한데 여기는 다 철판이거든요. 이 신발을 신으면 이 딱딱한 바닥도 부드럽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십이, 고스트 십이인데 십삼은 또 비싸거든요. 십삼은 지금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에 팔더라고요. 근데 이 십이는 재고철인지 거의 원가도 안 하는 수준. 오만 원대 파니까 여러분도 뭐 운동화 뭐 하나 알아보고 계셨다면은 이거 브룩스 고스트 십이 강력 추천드립니다. 알았지, 또순아?